안녕하세요. 일월 넷째 주 채용 정보를 아이비커리어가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지에스건설에서 임원비서 업무를 할 파견 계약직을 채용하고 있습니다. 급여는 월 이백육십칠만 원에 플러스 알파로 중식, 구내식당, 포인트 별도와 경영성과급 별도 지급 등이 있습니다. 근무 위치는 서울시 종로구 청진동입니다. 지원은 이월 사일 수요일까지 잊지 말고 지원해보세요. 두 번째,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에서 서무보조 업무를 할 파견 계약직을 채용하고 있습니다. 급여는 월 이백팔십삼만 원에 플러스 알파로 경영성과급 발생 시 별도 지급 등이 있으며 근무 위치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입니다. 지원은 일월 이십팔일 수요일까지 잊지 말고 지원해보세요. 자세한 내용은 아이비커리어를 검색해주세요.
아이비커리어.